네, 안녕하세요. 산뜻의사 원영석입니다. 오늘은 특별히 그 산뜻의사에게 이제 여러 가지 질문들이 들어왔어요. 여성질환 관련해서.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대답할 수 있는 시간을 처음으로 가져볼까 합니다.
안녕하세요. 22살 대학생입니다. 고등학생 때부터 질염이 있어서 고생했습니다. 최근 질염 증상이 심해진 것 같아서 고민이 많은데 산부인과 가기는 무섭고 인터넷을 보니 깨끗하게 관리만 잘해주면 된다고 해서 매일 깨끗이 관리한다고 하는데 증상이 나아진 것 같지 않아 고민입니다.
환자분들 보면은 정말 이렇게 엄청나게 고민 고민하다가 오시는 분들이 많아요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그 병원의 문턱이 금전적으로는 낮은데 심리적으로는 좀 산부인과가 방문하기는 좀 먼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그 자기 관리를 잘하면 된다고 그러는데 실질적으로 잘못 알고 있는 경우가 많아요. 우리가 그 질 안에는 약간 약산성이거든요. 그래야지 그 질염 예방이 될 수 있어요. 그런데 그 안에까지 막 수돗물로 막 씻고, 그리고 또 그 비누를 사용하는 경우가 있어요. 그렇게 되면은 질내에 있는 아주 좋은 유익한 균들이 다 씻겨져 나갈 수가 있고, 또 질내가 알칼리화가 돼요. 이게 산성이 어느 정도 약산성으로 유지가 되지 않으면은 질염이 잘 생깁니다. 좀 예민하신 분들이 있어. 조금만 분비물이 나오고 뭐 그래서 걱정이 돼가지고 막 세정제도 막 그냥 함부로 구입을 해가지고 매일 쓰고, 그 다음에 그 안에까지 계속 씻는 분들이 있는데 오히려 질병의 원인이 될 수 있다는 거. 이게 이제 초기에 치료를 놓치면은 상당히 위험합니다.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나는 열심히 잘 씻고 있으니까 관리를 잘하니까 뭐 좋아지겠지 하면서 이제 참는 경우가 많은데, 이게 초반에는 이제 단순한 질염으로 시작을 했다가 나중에는 심지어는 이제 방광염이라든지 더 나쁜 경우에는 골반염까지 진행이 되다 보면은 뭐 불임이라든지 아니면 자궁의 임신, 골반통 이렇게 그 심각한 질환으로 발전하는 경우가 많아요. 그래서 혼자서 절대로 고민하지 마시고 병원에 오셔서 필요한 여러 가지 뭐 분비물 검사라든지 성병 검색을 꼭 받으시고 초기 치료를 꼭 받으셔야 여러 가지 만성 질환이라든지 합병증을 예방할 수가 있습니다.